Ddorosi design! 안녕하세요, 또로시에요. 오늘은 색종이로 파인애플 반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귀여운 나만의 파인애플 반지 한번 만들어 볼까요? Let's go! 색종이 두 장을 준비합니다. 파인애플 보석이 되는 부분을 만들 거예요. 색종이를 반으로 접은 다음 다시 반으로 접어요. 한 번 더 반을 접습니다. 그리고 잘라주세요. 이만큼만 사용을 할 거랍니다. 잘라낸 색종이를 다시 반 접어요. 또 반으로 접고 적당하게 잘라줍니다. 그리고 테이프로 마감해주세요. 파인애플 표정을 그려볼까요? 귀여운 표정의 눈과 입을 그리고 예쁘게 꾸며줍니다. 파인애플의 선들도 그려줍니다. 짠! 표정이 완성되었어요. 파인애플의 입 부분을 만들어 봅시다. 예쁘게 가위로 오려 만듭니다. 캐릭터에 붙여주면 파인애플 보석이 만들어졌어요. 내 손가락에 맞는 링을 만들 거예요. 색종이를 손가락에 말아줍니다. 그리고 투명 테이프로 붙여주세요. 안쪽은 풀릴 수 있으니 투명 테이프로 마감해주면 좋아요. 내 손가락에 맞는지 확인해주세요. 파인애플 보석에 양면 테이프를 발라서 링 위에 붙여주면 짜잔! 귀여운 파인애플 반지가 완성되었어요.
색종이로 만드는 파인애플 반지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